전세계적으로 많이 시술되어지고 있는 안전한 수술입니다 우선 점만 마취 후 각막을 미세 절개하여 절개창을 만듭니다 이 절개창을 통해 수술기구를 집어넣어 수전체낭 앞면의 얇은 막을 조심스럽게 벗겨냅니다 이렇게 하여 백내장이 형성되어 있는 수정체 내부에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 초음파 유아슬 백내장 수술 장비를 사용하여 백내장을 작은 조각으로 만듭니다. 백내장이 작은 조각들로 나누어진 후, 그 조각들을 수정체 밖으로 빨아냅니다. 백내장이 제거된 후, 대체할 수정체가 원래의 수정체가 있었던 수정체 낭 안에 삽입됩니다. 이것이 인공수정체입니다. 인공수정체는 접혀져서 미세절개창을 통하여 삽입됩니다. 절개창의 크기는 2.2mm로 매우 작기 때문에 출혈이 거의 없으며 봉합할 필요가 없습니다.